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되어질 때까지, 되어질 때까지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수없는 안됨과 번복과 반복의 연속 속에 살아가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중에 절망과 포기와 낭만 가운데 떨어집니다. 아무리 하고 하고 해도 그 원하고 바라는 그때 안 되어지고 또 연기되고 또 번복이 되어지면 그 기대와 그 희망과 소망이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스스로 더 이상 갈 수 없다고 포기하게 됩니다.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다했는데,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턱걸이를 넘지 못하고 스스로 무너져 버립니다. 그러나 인생의 진정한 성공은 수천 수만 번의 시행착오와 수천 수만 번의 위기와 환난과 안됨 속에서도 마지막까지 되어질 때까지 하는 자가 이기는 자입니다. 진정 성공이라는 것은 끝까지 버티는 것이 이기는 것이고 끝까지 하는 자가 이기는 자입니다. 99번의 수고함과 애씀과 몸부림의 노력으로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도전했을지라도 마지막 그 한 점을 찍지 못한다면 그 어떤 이유와 변명과 근거와 설명과 상관없이 지금까지 해온 모든 수고함과 애씀은 헛됨이 되고야 맙니다. 그 모든 수고함과 애씀이 헛됨이 되지 않게 위해서는 진퇴양난의 위기와 사면초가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삶의 환난 가운데 떨어졌을지라도 마지막 끝까지 되어질 때까지는 버텨야 되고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가는 길목마다 고통이 밀려오고 생각할 수 없는 통증이 밀려와 지금 당장은 숨을 쉴 수 없고 지금 당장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곤란 가운데 처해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틈바구니 속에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 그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지금 주어진 그 입장과 처지 속에 긍정의 한 가지, 감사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찾아서 감사하다 보면 결국 그 위기를, 그 한계를 넘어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갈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에너지가 생깁니다.
가는 길마다 숨도 쉴 수 없는 고통이 밀려오고 더 이상 갈 수 없는 고난과 고통 가운데 처박힐 때도 있습니다. 비바람은 몰아치고 생각지 못한 천둥번개가 내려치며 강풍과 폭우가 온몸의 고통과 통증 속에 그 가는 길을 가로막습니다. 가로수가 뽑혀나가고 두려움과 공포가 밀려옵니다. 하지만 천둥번개를 두려워하지 않고 폭우와 강풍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어떤 어둠에 불가능이 안됨에 그 고통과 고난을 두려워하지 아니한 것은 오직 마지막까지 되어질 때까지 하고자 하는 불타는 정신과 생각과 마음의 정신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1.1회까지도 내가 할 수 있고 할 수 없다를 논하는 것보다 1.1회까지도 하늘 앞에 맡겨놓고 오로지 내가 먼저 할 일을 하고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죽기까지 충성을 하다 보면 결국 불가능도 가능케 되고 안 되는 것도 되게 되며 지금 당장은 얻지 못하고 빼앗긴 것 같아도 결국은 모든 것을 되찾게 되고 얻게 되는 역사를 이룹니다. 지금 당장 아쉬운 것, 지금 당장 서운한 것, 원망한 것, 원성스러운 것까지도 다 버립니다. 스스로 버리고 비웁니다. 가지려 했던 욕심도 찾으려 했던 마음도 다 비우고 비웁니다. 스스로 비우고 버리고 나면 결국 마지막까지 되어질 때까지 그 일에 맥을 잡고 핵심을 잡아서 전체를 이루고 나면 과정 과정에 일어났던 개개인의 고통과 어려움과 삶의 고비는 한순간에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인생사 수없는 시행착오, 수없는 안됨과 수없는 고통과 고난이 밀려올지라도 그 주어진 당장의 현실값에 스스로의 생각과 사고도 가둬버리고 그 삶까지 가둬버린다면 그 인생은 그 자리 그 위치에 고정이 되고 머물 수밖에 없고 스스로를 구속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한계라는 것은 자기가 정해놓은 생각의 한계요, 정신의 한계이며 삶의 한계이고 마음의 한계이고 자기 능력의 한계이지 결국 자기보다 한 차원 높은 단계 프로급에 있어서는 그 한계가 한계가 되질 않습니다. 정말 인생의 한계는 프로급의 인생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갈 수 없고 할 수 없다는 한계점에서도 그 한계를 넘으려 하고 그 한계를 벗어나려고 하며 하고자 하고 이루고자 한 자에게 결국 그 한계를 넘어서 구름 위를 떠서 여유자재한 자유로운 시공간을 초월한 그런 태양 아래서 독수리처럼 비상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날짐승들은 비바람이 몰아치고 천둥번개가 몰아치면 스스로 살 길을 찾고 자기 갈 길을 가기에 바쁩니다. 하지만 독수리는 그 비바람, 천둥번개를 정면으로 맞으면서도 기필코 이를 악물고 고통과 고난을 안고라도 그 먹장 구름을 뚫고 나아가 구름 위를 비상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어진 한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진 한계, 하고자 하고 바라고 원하지만 할 수 없고 갈 수 없는 그 실패와 그 시행착오와 그 안됨과 그 연기와 번복 속에서도 끝까지 가는 자가 이기는 자요, 되어질 때까지 하는 자가 승자입니다. 인생은 누구든지 끝까지 되어질 때까지 할 수 있는 정신과 사상이 중요한 거지, 지금 당장 주어진 환경과 입장과 처지와 그 주변의 배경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되고 안됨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할 수 있다 없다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결과치를 내가 바라보는 마음의 정신과 생각과 사고의 관점이며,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어떤 각도로 이 일을 대처하고 또 이 한계를 넘어서 하려 하는 그 마음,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더욱 중요합니다. 뒤돌아볼 시간도 없습니다. 멈춰설 시간도 없습니다. 그 자리 그 위치에 멈춰서고 뒤돌아서며 그 자리 그 위치에 더 이상 가지 않으려고 할 때는 이미 그 자리에서 고정이 되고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 채 자기 삶에 갇히고 자기 관에 갇히며 자기 운명에, 자기 성격에, 자기 인생관에 갇히고야 맙니다. 인생의 진정한 성공은 결국 되어질 때까지 끝까지 하는 자가 이기는 것이고, 끝까지 참고 견디고 버티는 자가 마지막 승자가 됩니다. 능력의 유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할 수 있다 없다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고자 하는 그 마음 스스로가 끝까지 가려 하는 그 정신과 생각과 끈기와 인내와 할 수 있는 욕망과 그 의욕과 정신이 중요한 거지, 스스로 주어진 환경대로 포기하고 주어진 환경대로 절망하며 주어진 환경대로 낙심하고 스스로 포기한다면 그 자리, 그 위치, 그 환경, 그 처소에 그 인생의 운명을 던져둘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인생은 누구든지 끝까지 버티는 것이 이기는 것이고, 끝까지 가는 자가 승자이며, 되어질 때까지 하는 자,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하여 마지막까지 버티는 자가 이기는 자입니다.
누구든지 인생을 진정 성공하기를 원한다면 되어질 때까지 하는 것이고 버티는 것이고 끝까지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생각과 사고 속에 내 인생에 내가 스스로 주인이 되어 무슨 일이든지 최선을 다하고 먼저 할 일을 먼저 하며 끝까지 되어질 때까지 끈질기게 하고야만 하는 그러한 기질과 정신으로 인생을 다스리고 주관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